이월 팔일 민수기 칠 장에서 구 장 본문의 내용. 장막을 다 짓고 난 후에 그곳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각 지파의 지휘관들이 하나님께 헌물을 드렸는데 십이 일 동안 하루에 한 지파씩 매일 같은 헌물을 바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이 날에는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함께 먹되 아침까지 조금도 남겨두지 말아야 했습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났으며 항상 낮에는 구름이 밤에는 불 모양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진을 치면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고 행진하였습니다. 오늘의 묵상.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의 종살이 하던 생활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을 잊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유월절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데 이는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받은 것을 늘 감사하며 그 보혈을 힘입어 죄와 마귀의 세력과 싸워 이겨 나아가야 할 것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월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어린 양을 먹는 것입니다. 또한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는데 무교병은 죄가 없는 생활을 하라는 것이며 쓴 나물은 고난을 기억하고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남기지 말라는 것은 죄 없는 생활과 고난의 생활에 전적으로 참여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의 양식으로 삼아 믿음으로써 먹으며 더 이상 죄 짓는 생활을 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생활을 하여 우리를 마귀의 종살이 하던 것에서 해방시켜 주신 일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성막 위를 낮에는 구름이 밤에는 불 모양이 덮었는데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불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구름의 인도를 따라 진을 치기도 하고 행진하기도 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말씀으로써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머무르게 하시면 아무리 긴 시간이라도 그 자리에서 참고 견디며 기다려야 하고, 반대로 아무리 좋은 곳이라도 하나님께서 떠나게 하시면 그곳을 즉시 떠나야 합니다. 내 마음과 생각과 계산대로 머무르거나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또 한편으로 하나님께서는 구름과 불로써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광야에서 낮에 뜨거운 태양빛과 열 때문에 견디기 힘든 이스라엘을 구름으로써 보호해 주시고, 밤에는 추위로 인하여 견디기 어려운 이스라엘을 불로써 따뜻하게 지켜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가기까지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 속에서 광야길을 무사히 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영적 가나안 땅인 천국을 주셨으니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잘 따라가면 무사히 목적지에 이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질문 일. 유월절에 먹는 음식들은 각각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영적 가나안 땅인 천국을 향해 무사히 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삼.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구름과 불의 인도를 잘 따라가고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면 무엇이 그 일을 방해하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